굉장히 이제 <laughs> 지금도 울컥해요, 이제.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.
우시는 거 아니죠? 우시면 안 됩니다. 안녕하세요, 대표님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도대체 어떤 현장이길래 안산까지 부르셨나요?
아, 여기 현장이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첫 번째로 의뢰가 들어오신 고객님 현장이어가지고, 네.
유튜브로요? 어떡해요? 저희 상호명 노출 아예 안 했잖아요.
아, 이게 상호명이 노출이 안 돼 있어가지고 고객님이 저희 업체 찾는 거를 굉장히 힘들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여러 군데 전화해가지고 그중에 이제 제가 다 맞는지 또 확인을 한번 거치신 다음에 목소리 듣고 이제 전주를 아셨다고 하더라고요.
와, 고생 좀 꽤나 하셨겠는데요?
네.
아, 감회가 어떠신지.
솔직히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첫 그거고 저의 진심? 이 진심을 좀 알아봐 주시는 첫 고객님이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<laughs> 지금도 울컥해요, 이제. 예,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.
우시는 거 아니죠? 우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현장 일 하셔야 돼요. 아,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 고객님 마음에 조금 와닿았던 게 다른 데는 다 신축도 무조건 탄성코트 해야 된다 했는데 사장님만 유일하게 신축하지 말라 하셔서 되게 그게 마음에 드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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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아요. 그것 때문에 또 결정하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.
근데 오늘 보니까 신축 현장이네요.
네, 아이러니하게 <laughs> 신축 현장인데 제가 말씀을 다 드렸어요.
좀 네.
신축 현장은 굳이 하실 필요가 없다고. 기존에 이제 깨끗한 벽 상태이기도 하고 결로나 곰팡이는 환기를 잘 시키면 어느 정도 다 보완이 되는데 탄성코트나 세라믹을 시공했다고 해서 이게 100% 방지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굳이 이제 돈 들여가면서까지는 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죠.
근데 왜 하고 싶다고 하셨어요?
근데 네, 인테리어 효과적으로 지금 색깔도 보시면 이 색깔이 약간 밤색 느낌이 나니까,
아무래도 인테리어 적으로? 아, 살짝 회기 도는 화이트? 회기 도는 살짝 베이지랑? 그렇네요. 그런데 오늘 어쨌든 신축 현장이잖아요.
네.
좀 수월하시겠네요?
아, 수월하다고는 할 수 있어요. 일반 구축 현장보다는. 대신에 이 벽 상태가 깨끗하긴 하지만 색깔이 이렇게 좀 진한 색이 돼 있으면 기초 작업으로 이제 수성 페인트 백색으로 한번 다 깔아줘야 돼요.
깨끗한 도화지 작업처럼요.
네, 네. 이게 기존 벽 색깔이 저희가 시공하는 색깔보다 어두우면 이게 색깔이 비쳐요. 그래서 이제 이쁘지가 않은 거죠.
오늘 조금 <laughs> 그러면은 수월하진 않겠네요.
네, 네.
신축이어도. 오늘 하시는 색상이
세라믹 제품 중에 A 진주라고 있어요. 이제 반짝이도 들어가고 약간 백색 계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maybe you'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, under my bed. Think you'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, standing right there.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?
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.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. With you I don't ever feel calm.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s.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. You don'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. You don't ever wanna give me wings. You don't ever wanna set me